미니컴퓨터 알리초이스데이 세일, 긴급 37% 할인. 초소형 혁신을 자랑하는 GenMachine 미니 PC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공간 부족과 성능 저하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최적의 솔루션입니다. 강력한 AMD 라이젠 7 5700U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윈도우즈 10 11 OS를 탑재해 공간 활용도와 성능을 모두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NVMe SSD 덕분에 파일 전송 속도가 빨라지고 다양한 작업도 동시에 처리할 수 있어 효율성이 정말 뛰어납니다. 사용자들은 와이파이가 즉시 작동해서 설정이 매우 간편했다고 하네요. 지금 최대 37% 할인된 가격으로 이 혁신적인 제품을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비링크 미니 S13입니다. 이 제품은 미니멀한 공간에서 최적화된 PC 사용을 가능하게 해주죠. 좁은 공간에서 멀티태스킹이 어려우셨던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인데요. 최신 인텔 N5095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멀티태스킹 성능이 향상되었답니다. 듀얼 디스플레이와 다양한 인터페이스로 공간 절약에도 탁월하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사무용으로 아주 적합하며 벽걸이 설치가 간편합니다. DDR4 8GB 메모리와 500GB 하드드라이브로 빠른 작업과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속도와 발열 제어가 뛰어나다고 하고 한글화도 잘 되어 있다고 합니다. 비링크 미니 S13으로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성과 성능을 모두 누려보세요. 이 제품은 컴팩트한 파워의 결정체 FIREBAT AK2 플러스입니다. 협소한 공간에서 PC를 사용해야 하지만 성능도 포기할 수 없다고요? 멀티태스킹과 저장 공간 부족 때문에 불편하셨다면 주목해주세요. 이 미니 PC는 인텔 N150 프로세서와 최대 16GB 메모리 그리고 512GB 저장 용량을 제공하여 작은 공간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덕분에 멀티태스킹도 매끄럽고 저장 공간 걱정 없이 중요한 데이터를 보관할 수 있죠. 사용자들 사이에서 FIREBAT AK2 플러스의 공간 절약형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큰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작지만 강력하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FIREBAT AK2 플러스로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